약간 들어가서
찍고 있는 거야?
귀여워. 안 돼. 어머. 이거 저는 어.
잠깐만.
어, 됐다, 됐다, 됐다. 어, 어.
잠깐만. 다시 해볼게.
안 돼.
들었어. 내가 본 걸로 칠게.
안 돼.
봐봐. 하나, 둘, 셋. 착한 사람들 좀 보이는 거야. 하나, 둘, 셋.
어. 아, 됐다.
너도 같이 불어야 돼.
<laughs>
일로 와. 하나, 둘, 셋.
응.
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
언니가 한번 들어주세요.
네. 영상인가요?
네. <laughs>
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음. 어, 안 돼, 안 돼. 안 돼. 안 돼.
감사합니다.
타로 봐줘야 될 것 같지 않아? 자, 다음 작품은 로맨스네요.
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내 친구가 있어.
이거 뭐야?
친한 친구가 너 절대 후회한다.
우와.
그냥 머리 길르라고 계속.
잘 끝내고
맛있게 드세요.
저희가 따로 고기를 앞치마에 혹시 저희 그 와인 나갈 때 사용하는 린넨이 있나요? 용병 차 타고.
장미향이 나요. 장미향. 좋다, 맛있다. 추천 감사합니다, 직원님. 못 보시겠지만 이거 너무 좋네. 아, 좋다. 근데 나 왜 바닥에 있지?